코로나19 2년차, 지구촌의 최대 화두는 단연 백신입니다. 주요 7개국 정상들이 영국에서 만나 백신 보급 문제를 논의했는데요. 초청국 자격으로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나라가 백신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맹현균 기자입니다.
주요 7개국 정상이 영국 콘월의 해변에 함께 섰습니다. 초청국 자격으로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도 G7 정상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이번 G7 정상회의의 주요 의제 가운데 하나는 백신이었습니다. 영국과 미국, 독일 등 주요 7개국 정상과 한국, 호주 등 초청국 정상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G7 확대회의 1세션. 각국 정상들은 코로나19 조기 극복을 위해 백신과 치료제, 진단기기의 공평한 접근과 보장이 실현될 수 있도록 백신 생산과 공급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를 위해 G7 정상들은 반팬데믹 공동행동 계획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내년 말까지 코로나19 백신 10억 회분을 기부하고 백신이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승인하는 시간을 100일 이내로 단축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이번 합의로 전 세계 민주주의를 이끄는 국가들이 코로나19가 불러일으킨 참사의 재발을 막는 데 전념하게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백신의 공평한 접근 보장을 위해 백신 공급을 조속히 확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한국이 백신 공급 확대를 위해 글로벌 백신 허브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문 대통령은 개발도상국 백신 공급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백신 공동구매 프로젝트인 코백스를 통해 올해 1억 달러, 내년에도 1억 달러 상당의 현금이나 현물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 메르켈 독일 총리와의 양자 회담에서도 한국의 백신 생산 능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G7 정상이 모여 논의한 백신 보급에 관한 문제, 프란치스코 교황이 그동안 기회가 될 때마다 지속적으로 강조한 사안입니다. 한국교회가 전국 교구 차원에서 백신 나눔 운동을 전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앞서 지난달 31일 프란치스코 교황은 코로나19 종식을 기원하는 묵주기도 마라톤을 마무리하면서 백신의 공평한 접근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L'animazione della preghiera del Rosario sotto la presidenza del singolo vescovo. Ho visto tanta partecipazione tra il popolo di Dio. Continuiamo a chiedere al Signore che protegga il mondo intero dalla pandemia e a tutti, senza esclusione di sorta, sia data presto la possibilità di mettersi al riparo attraverso il vaccino.
국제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코로나19 발생 이후 1억 7천만 명이 넘는 사람이 감염됐고 380만 명 이상이 숨졌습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